안녕하세요. 요가캄입니다. 오늘은 척추를 강화할 수 있는 척추 강화 동작을 배워보겠는데요. 대표적인 동작이 코브라 자세거든요. 코브라 자세를 좀 더 쉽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로 제가 잘 설명해 드릴게요. 두 손을 앞으로 놓으세요. 팔꿈치가 어깨 밑에 있도록 하고 손가락은 최대한 벌려주세요. 그리고 내가 척추가 약하신 분들은 두 손을 더 앞으로 뻗어도 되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팔꿈치가 옆에 있습니다. 팔꿈치가 어깨 밑에 있습니다. 어깨에 올라가지 않도록 항상 목을 쭉 뽑아주고 엉덩이를 조이고 척추 주변 근육을 꽉 잡아서 척추를 최대한 보호하고, 여기서 허리가 약한 사람들은 두 다리를 그냥 아주 편하게 두시고 하셔도 돼요. 그리고 두 다리를 들 수 있으면 적당한 거리를 두고 손바닥을 밀면서 아랫배를 당기고 척추를 하늘을 향해 길게 뻗어 올려요. 마시면서 올라오세요. 내쉬면서 천천히 팔꿈치를 구부려 놓을 때 어깨는 계속 귀와 어깨가 멀어지도록 유지한 상태로 하나, 후, 둘, 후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10회 정도 반복을 하시면 허리가 굉장히 많이 강함을 느끼시게 될 거예요. 근데 이 동작은 허리가 약한 사람들은 많이 힘들 수도 있거든요. 이런 분들은 팔꿈치를 내려놓고 그냥 좌우로 가볍게 흔들면서 이런 동작들도 허리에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허리를 강화시키고 유연하게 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. 조금 더 건강하신 분들은 다리를 좀 좁혀주시면 되고요. 손을 어깨 밑으로 놓으시면 돼요. 그리고 손바닥을 밀면서 배꼽을 밀면서 천천히 올라올 때 척추가 하나하나 척추뼈가 하늘로 솟아오르듯이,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깨를 열어서 턱을 들고 하늘을 보면 돼요. 네. 호흡 한 번 더 하고 얼굴 항상 인상을 찌푸리지 않도록 하고 미소를 띄워주면 더 좋습니다. 다섯. 척추를 하나하나 내려놓듯 가져가고, 물이 되고 허리를 많이 썼으니까 척추를 조금 쉬게 하는 동작은 손을 조금 더 뒤로 가져가서 엉덩이를 뒤로 밀어요. 그리고 엉덩이를 뒤꿈치에 내려놓고 이마를 바닥에 놓고 잠시 허리가 충분히 쉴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.
척추의 환경을 조금 더 좋게 만든 상태로 또 척추를 말아 올라온 후에 조금 더 보충할 수 있는 동작 들어가겠습니다. 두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리고 발끝을 단단히 세워주고 아랫배는, 배꼽 아래 아랫배는 항상 눌러 놓은 듯이 꼬리뼈는 앞으로 밀어 당겨주고 네 손가락은 앞을 가볍게 잡고 엄지손가락은 천골에 위치합니다. 어깨와 가슴은 늘 열어서 골반을 앞으로 밀어낼 때 척추가 휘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도록 척추 주변 근육을 조금 더 단단히 잡은 상태로 천천히 어깨를 활짝 숨 마시며 하늘 내쉬면서 그대로 척추를 또 이완하며 편안하게 두고, 너무 오래 견디는 것보다는 반복하는 동작들이 훨씬 더 척추를 아주 시원하게 하면서 조금 더 척추를 부드럽게 또 강하게 하는 데 도움이 돼요. 너무 오랫동안 강한 동작을 너무 오랫동안 유지하지 않도록 하세요. 후. 마지막에는 조금 더 밀어내고 척추는 쭉 길게 어깨를 뒤로 밀어내며 또 미소를 띠며 잠시 바라보세요. 고개를 뒤로 툭. 두 손 풀어서 바닥, 두 다리를 붙여서 아기 자세로 충분히 이완해서 반대 동작을 통해서 척추 동작을 통해서 필요했던 척추를 잘 풀어냅니다. 척추 강화에 좋은 동작을 배워봤는데요. 이 동작은 내 몸의 유연성에 따라서 부담스럽지 않아야 되거든요. 두 다리를 편하게 둬도 되고 내가 건강하면 조금 더 강하게 손의 위치에 따라서 많이 자기 몸 상태에 따라서 무리가 되지 않게 할 수가 있거든요. 세월이 가면 디스크나 척추에서 신호가 오죠. 우리 아프기 전에 또 좀 불편하신 분들 함께 할 수 있는 척추에 좋은 코브라 동작과 우스트라 동작을 배워봤습니다. 우리 열심히 척추를 관리해서 뒤태가 멋있는 사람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건강 요가 캄이었습니다.